어, 아까 이거 익절 잘했네. 이거 이더리움 아까 여기 위에다가 왜 팔았냐면은 비트코인 있잖아요. 이거 오 분봉 차트거든요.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딱 일 대일 구조 맞췄잖아요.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기 스탑을 딱 턴 거예요. 비트가 이 구십육 케이 여기 딱 턴 거거든요. 얘의 고점을 이렇게 이 상태로 비비고 있어요. 그러면은 결국 이렇게만 해놓고 꼬리 달면은 비트가 떨어질 거라는 거라거든요. 물론 비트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모르겠죠. 하지만 단기적으로 떨어질 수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더도 마찬가지거든요. 비트가 쏘니까 같이 이더가 따라 쏘잖아요. 이 상태에서 비트가 꼬리 달아주고 비트코인이 종가 마감이 오 분봉에서 위에서 이렇게 걸쳐서 이렇게 놀고 있잖아요. 이더리움도 이렇게 놀고 있잖아요. 이럴 때는 익절을 때려야 돼요. 왜냐? 여기서 맞고 더 갈 수도 있는 건데 더 가지 않고 다시 꺾일 수가 있으니까. 이럴 때는 익절을 꼭 하는 게 좋습니다. 일부라도. 이런 자리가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익절을 하는 자리인 거예요. 왜냐면 저항을 비트가 맞아주고 이더도 똑같이 맞아주고 차트가 똑같이 흘러가니까. 그러니까 비트가 더 올라갈 리턴 값보다 혹시 다시 떨어질 리스크를 생각을 하는 거죠. 어차피 수익권이니까.